네, 지금 신발장과 중문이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사 들어오는 중이라서 조금 어수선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거실 베란다에서 보이는 조망이죠. 이 뒤쪽에 이제 동산이 있긴 하지만 층이 워낙 높아서 이렇게 개방감이 아주 훌륭한 구조를 띠고 있고요. 이제 전체 샤시나 KCC로 되어 있는 샤시 창호 수리가 전체가 다 되어 있습니다. 방을 포함해서 전체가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부 공간도 보시면 아주 깔끔합니다. 화장실 입구에 있는 화장실 깨끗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제 샤워 부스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강마루로 이렇게 강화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이에요. 가장 큰 방이고, 안방에 당연히 화장실도 딸려 있습니다. 두 번째 화장실이고, 욕조 샤워 부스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설 갖추어 있고, 일단은 입구 쪽에 있는 방을 먼저 좀 보여드리자면, 네, 입구 쪽에 있는 방도 이제 거실이랑 같은 방향, 동쪽입니다. 동쪽, 동향으로 나와 있는 방이고, 자, 인부들을 피해서 한번 다시 가봅시다. 여기가 이제 안방 옆에 있는 방 두 개와 이 가운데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 선반도 다 새로 설치를 다 해놨고, 아마 여기 분배기 또한 다 최근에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이제 시원하게 통창 환풍이 될 수 있는 창문도 되어 있고, 이 뒤쪽 공간이 세탁실입니다. 개별 난방은 중앙 난방, 도시가스 배관 설치되어 있고, 이쪽이 이제 작은 방, 또 하나의 작은 방, 주방 창문에서 보이는 방향과 같습니다. 잠깐 지나가죠. 63빌딩도 보이고요. 이 옆에가 이제 또 작은 방, 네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보이시면 될 것 같고, 주방 등이나 뭐 이런 것도 기본적인 수리들은 전부 다 된 상황이라서 아주 깔끔한 편에 속합니다. 연식에 비해서는 매우 깔끔한 편이죠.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